자, 이제 기초론에 이어서 감정평가 방법론 해서 3방식 6방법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방식은 세 가지 방식, 그래서 원가 방식, 비교 방식, 수익 방식 이렇게 구별을 하지요. 자, 왜 6방법이 나오냐면은 결국 구하고자 하는 게 시산가격, 시험삼아 계산, 시산한 가격 팔았을 때 그 가격, 그 다음에 시산 임료, 요 두 가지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세 가지 방식 3 곱하기 2는 그렇죠. 계산이 잘 안 되죠. 우리가 6이죠. 그래서 6 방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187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룻밤 187페이지. 그래서 3방식 6방법을 정리를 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가 방식은 원가법, 적산법. 그리고 비교 방식은 거래 사례 비교법, 임대 사례 비교법, 수익 방식은 수익 환원법, 수익 분석법. 그래서 원적 거임 환분 한번 외쳐봅시다. 원적 거임 환분. 좋습니다. 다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76페이지 원가 방식부터 보죠. 자, 역시 시상가격을 구하는 방법인 원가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가법에서 적산가격 계산해낼 수 있겠는가? 그래서 원가법에 의한 시상가격을 우리가 적산가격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제주도 원가, 이게 해당되는지 해당되지 않는지 그 여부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감가수정 방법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 다음에 감가수정하고 감가상각은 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적산법의 내용들. 자, 177페이지 보겠습니다. 원가법은 적산가격은 제주도 원가에서 감가 누계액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가 누계액은 뭐다? 총 내용 연수분의 제주도 원가 곱하기 1- 잔가율 곱하기 경과연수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를 꼭 암기하셔야 되겠습니다. 밑에 보니까 이제 제주도 원가는 어떻게 구하냐? 거기에 원래 건축비 곱하기 1 플러스 R의 N제곱, 요거는 기억해 두셔야 돼요. 변동률 적용법. 그 다음에 밑에 잔가율은 제주도 원가분의 잔존가다. 정액법상. 그 다음 총 내용연수는 경과연수 플러스 당연히 잔존 남아있는 내용연수가 되겠죠. 자, 경과연수는 기준연도 마이너스 준공연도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씩 집어넣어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밑에 감가수정 방법, 직접법으로서 내용연수 기준법인 정액, 정률, 상환기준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찰감가법, 분해법이 있습니다. 간접법은 시장추출법, 임대료 손실환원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감가수정하고 감가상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우리는 이제 감정평가를 감가수정을 다루죠. 181페이지 감가수정, 우리 감정평가가 적용분의 감정평가 나와 있습니다. 감가상각은 기업회계.
그 다음 밑에 보면은 또 목적 밑에 기초가격으로 뭐다? 감가수는 제조들 원가. 그렇죠? 그에 반해서 감가상각은 취득원가. 내용연수도 경제적인 내용연수냐 물리적 내용 다르죠. 그 다음에 취득감가도 모든 감가냐 물리적 기능적 감가냐, 관찰감가 저기 인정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실제 감가하고 감가액이 과연 일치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런 차이점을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177페이지 다시 와셔서 적산법. 적산이면 기초가격 곱하기 기대율 플러스 필요재경비다. 자, 그럼 무엇이 필요재경비에 해당이 되느냐 해당이 되지 않느냐, 밑에 OX 해당 여부를 구별하는 게 중요하죠. 자, 원가 방식에 이어서 이제 비교 방식 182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이제 거래 사례 비교법, 항상 시상 가격을 구하는 방법이 중요하죠. 거래 사례 비교법에서 비중 가격 역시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사례부동산 선택 기준 해당 여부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정치, 우리 비중가격 사례부동산 가격 곱하기 조정 수치, 조정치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 조정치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특히 지역 요인 비교치, 개별 요인 비교치 단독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대 사례 비교법의 내용. 183페이지 거래 사례 비교법 한번 볼까요? 자, 비중가격, 유추가격이라고 하는데 사례 부동산 가격 곱하기 조정치다. 자, 조정치 보니까 밑에 이 다섯 가지가 있죠. 지역 요인 비교치, 개별 요인 비교치, 사정보정치, 면적 조정치, 그 다음에 시점 수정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영 파놨죠. 분모에 뭐가 들어가고, 대사례 부동산이 들어가고, 또 우리 거래 시점이 들어가고, 분자의 대상 부동산, 기준 시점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상 부동산과 기준 시점 분자, 사례 부동산의 거래 시점 분모. 그래서 대사는 기거십니다. 어디에요? 불국사가 아니라 감정평가사에. 감정평가사 절사에 계십니다. 대사 기거 한번 외쳐봅시다. 좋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분자고 분모인지, 분자 분모를 잘 구별하는 게 포인트죠. 그 다음에 밑에 임대사례 비교법에서는 비준일 사례부동산 임료 곱하기 조정치라는 거. 자, 임료가 나와서 임료 보니까 실질 임료는 순임료하고 필요재경비로 구성이 되죠. 자, 그 중에서 우리 순임료 중에서 보니까 네 번째, 다섯 번째 점 있죠. 그거하고 그 다음에 필요재경비, 요게 이제 지불 임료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 마지막 수익 방식입니다. 여덟 번째 184페이지. 역시 시산가격인 수익가격을 구하는 수익환원법이 중요하죠. 자, 그래서 수익가격 계산하는 거, 환원이율 구하는 방법, 그다음에 환원 방법, 해당 여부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기타 이제 수익 분석법. 자, 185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수익가격, 수익가액이라고도 하는데요. 환원이율분의 순수익이다. 또는 환원이율분의 순영업소득이다. 순영업소득, NOI, 우리 투자론의 운용수지 그대로 연계되죠. 그 다음 밑에 순수익 구하는 방법, 직접법, 간접법, 잔여법이 있죠. 맨 밑에 환원 방법에는 직접법이 있죠. 그러나 간접법은 없다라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거기는 직접법, 직선법, 연금법, 상환기금법이다. 그 다음에 중간에 환원이율 구하는 방법, 그 자체가 단독 문제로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소구성법, 이자율 합산법 또는 투자결합법이라는 표현도 잘 쓰죠. 그 다음에 엘루드법, 게텔법, 시장추출법, 캡품. 그래서 이자율 합산법은 다시 물리적이냐 금융적이냐 이렇게 또 쪼개지죠. 그래서 토지와 건물을 분리할 수 있다고 한 게 물리적, 없다고 한 게 금융적 투자결합법이다. 그 다음에 엘루드법은 지분 투자자 입장이라는 거, 게텔법은 대출자, 은행, 돈 빌려준 입장이라는 거. 자, 게텔법에 의한 우리 환원이율은 부채 감당률 곱하기 대부율 곱하기 저당성. 우리 투자론 파트 용어 아닙니까? 그래서 투자론이 그대로 연계됩니다. 자, 이거 환원이율 구하는 방법 6가지 암기해야 되겠죠? 우리 대학에 보면은 여기는 요새는 국제사회다 보니까 외국인 학생들 있어요. 외국인 학생 이름이 뭐냐면 요이엘이에요. 요이엘 걔 CC야 소문이 났답니다. 뭐라고요? 몰라요. 자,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시산임료를 수익임료 구하는 수익분석법. 그래서 순수익 플러스 필요재경비 186페이지 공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평가 관련법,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188페이지. 자, 출제 보세요. 법조문은 항상 비교 용어, 요 네 가지 파트에 특히 일상평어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항목이 네 가지 있으면 해당 여부 구별하는 거, 또 뭐 순서가 있으면 선후 구별하는 거, 원칙과 예외, 단서, 다만 이런 게 나오죠. 자, 그럼 구별하는 거. 특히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그 비교 용어에서 일상평어 구별하는 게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물건별 감정평가 방법 구별하는 거. 그래서 189페이지 보면은 중요한 법조문들 이렇게 나열을 해놨습니다. 나머지 뭐 너무 넓게 또 나올 수 있죠. 특히 세 번째 점 인근 지역이라는 게 나오죠. 그 다음에 유사 지역 다르잖아요. 이렇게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건별 감정평가 방법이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이 기술이 되어 있는데 그걸 요약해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토지는 공시지가 기준법, 건물은 원가법. 그런 무슨 법인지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 그래서 역시 법조문하고 또 우리 지가공시제, 주택가격 공시제 핵심이라 했죠. 요 구별하는 거. 191페이지 법조문에서는 행정기관, 국토교통부 장관이냐 시장군수구청장이냐 이런 것들 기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 그 다음에 숫자 이런 것들.
다음에 192페이지에 이제 지가하고 주택가격 공시제도를 딱 요약해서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시사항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다음에 주체가 누구인지, 목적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표준지 공시지가, 개별 공시지가, 표준주택가격, 개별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 해서 그 차이점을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되겠지요. 자, 표준지 공시지가는 보니까 보상이 목적이죠. 그에 반해서 개별 공시지는 과세가 목적이라는 거. 주체도 국토교통부 장관이냐, 시장군수구청이냐, 이렇게 다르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는 저와 함께 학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혼자서 오롯이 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습은 뭘로 온다? 기출문제하고 그다음에 시사 뉴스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자, 늘 순간을 즐기시를 기원드리겠습니다. Seize the moment.